엠비엔 뮤직 손태진의 타인 무대 영상, 엠비엔 음악 프로그램 전체 인기 이 위 기록. 가수 손태진의 타인 재해석 무대 영상이 엠비엔 음악 프로그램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엠비엔 뮤직 공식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손태진의 타인 무대 영상은 최근의 기준으로 삼백이십육만 뷰를 기록하여 채널 전체 영상 인기 이 위를 차지했다. 이 무대는 손태진이 지난 삼월에 막을 내린 엠비엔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불타는 트롯맨에서 펼쳐졌다. 손태진은 본선 삼 차 최강자전에서 타인을 선곡하여 무대에 올랐다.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설운도는 이미자의 타인이 어렵고 손태진이 성악을 전공했다는 점에서 이번 무대는 모험이라고 평가했다. 신유 역시 손태진이 도전을 해보았다는 점에 흥미를 보였다. 사 분 여의 긴 무대에서 손태진은 트로트 보이스를 포기하고 자신만의 색깔로 타인을 소화했다. 손태진은 서울대학교에서 성악을 전공하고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르는 크로스오버 가수로 활약해왔다. 그러나 불타는 트롯맨은 엄격한 트로트 경연이었기 때문에 일부 심사위원들은 손태진의 목소리가 장르에 맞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하지만 손태진이 본인의 목소리로 타인을 소화한 무대는 오히려 많은 호평을 받았다. 이 영상은 또한 인기를 끌며 한강의 견모에 이어 엠비엔 뮤직 음악 영상에서 자신을 당당히 이 위로 유지하고 있다. 이는 많은 관객들로부터의 지지를 증명하는 결과로 해석할 수 있다. 손태진의 타인 무대 영상은 감동적인 해석으로 원곡과는 또 다른 감동을 전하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